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628일째가 됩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해편 교재, 이 교재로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중이죠. 독약영문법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로 영작문, 영작의 기초를 잡고 기본적인 어휘 실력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도전영작왕 교재로 영작 훈련을 본격적으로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180회가 되겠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이고, 그 다음에 주어를 뭘 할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어법에 맞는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것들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되는 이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렇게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독약영문법에서 나왔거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에서 나왔거나 아니면 도전영작왕 교재 이 앞페이지에서 학습했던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그리고 이 빈칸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들이 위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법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단어들이 들어갑니다. 또는 너무나도 쉬운 단어가 들어가기도 하죠. 자, 가볼게요. 1번. 그러나 이번에는 그의 가장 열렬한 팬들조차도 그의 판단에 이의를 제기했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가 이의를 제기했다. 과거 시제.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습니다. 자, 그 단어 쓰면 되겠어요. 주어는 그의 가장 열렬한 팬들이죠. 이조차도, 이 사람들조차도 이의를 제기했다. 뭐에? 그의 판단에. 자, 이번에는 이거 부사구고 그러나는 접속사죠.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됩니다. 자, 영문을 볼게요. But, 그러나죠. This time, 이번에는 이런 표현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주어 나와야 되겠죠. 그의 가장 열렬한 팬들. 자, 그의 가장 열렬한 팬들조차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조차도란 표현, even, 아주 쉬운 단어, 이미 학습한 단어, even his most. 자, 여기 열렬한이란 단어, P로 시작하는 단어, 이미 학습했던 단어, passionate 이 표현 있죠. passionate. 자, 팬이란 단어, 이것도 원래 알고 있는 단어 fan이죠. fan, F-A-N. 뭐 그걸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오늘 학습한 단어 admirer 이거 있었죠. admirer, 숭배자, 팬, 찬모자, 찬미자, 칭찬하는 사람, 감탄하는 사람, admirer 이거 적으면 되겠고, 자, 동사가 여기 나와야 되겠네요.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니까 이 일을 제기했다. 자, 오늘 학습한 단어 question, 이거 이 일을 제기하다, 의심하다 이 표현이 있었죠. 과거 시제로 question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뭐에? 타동사니까 뒤에 바로 목적어 따라 나오면 되죠. 그의 판단에 그랬어요. 그의 판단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His 판단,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Judgment. 자, 적어볼게요.
But this time, 자, 뭐뭐조차도 그럴 때 even his most, 그의 가장 열렬한 passionate, P-A-S-S-I-O-N-A-T-E, passionate, 자, 팬, 숭배자들, 찬미자들, 그렇죠. Admirer, A-D-M-I-R-E-R, 이렇게 admirer, 복수로가 되겠죠. Admirers. 자, 이의를 제기했어요. Questioned, Q-U-E-S-T-I-O-N. 이게 명사지만 동사로 쓰이죠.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뜻으로 questioned, 과거 시제로. 그의 판단, his judgment, J-U-D-G-E-M-E-N-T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판단이란 단어, judgment 그럴 때 이 e를 빼고 쓰기도 하죠. Judgment. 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But this time, even his most passionate admirers questioned his judgment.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 그녀는 벤치에 앉아서 작은 소책자를 읽고 있었다. 자, 동사 부분이 읽고 있었다. 이 부분이죠. 과거 진행입니다. 과거 진행. 주어는 그녀죠. 그녀. 그녀는 읽고 있었다. 뭘 읽고 있었느냐? 작은 소책자를. 어떻게 하고서? 벤치에 앉아서. 벤치에 앉아서. 이 부분은 분사로 써주면 되죠. 자, 영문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on a bench. 그랬으니까 벤치가 의자니까 벤치, 의자, 의자, 벤치에 앉아서라는 표현 나오면 되겠죠. Sitting 분사로 sitting on a bench. 분사구문 동시 동작이죠. Sitting on a bench. She was reading. 과거 진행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녀가 읽고 있었다. 뭐를? 작은 소책자. 자, 소책자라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면 되죠. 이것도 오늘 학습한 단어입니다. Booklet, booklet. 자, 이거 적어볼게요. 앉아서 sitting, S-I-T-T-I-N-G, sitting on a bench. She was reading a little, 자, 소책자, booklet, booklet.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Sitting on a bench, she was reading a little booklet. 3번 볼게요. 자, 3번입니다. 그는 자기 가족에게 그런 애완동물이 있어서 운이 좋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이 부분이죠. 과거 시제로 하고요. 자, 마음속으로 생각하다라는 표현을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 단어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주어는 그는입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는가? 생각한 내용이 나오면 되죠. 그렇습니다. 생각한 내용이 자기 가족에게 그런 애완동물이 있어서 운이 좋다. 자, 운이 좋다. 동사 부분이고 동사가 없을 때 비동사 쓴다 그랬죠. 예, 누가 운이 좋은 겁니까? 자기 가족이 운이 좋은 거죠. 자, 왜? 그런 애완동물이 있어가지고 그런 애완동물을 갖고 있어서. 자, 나는 너를 만나서 기쁘다 이럴 때 I'm glad to meet you 이렇게 쓸 수 있죠. to 부정사를 이용해가지고 뭐뭐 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할 때 그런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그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이렇게 딱 동사를 갖춰주고요. He 자, 마음속으로 생각하다는 단어 오늘 학습한 표현 think to oneself, think to oneself 이거 있죠. think to oneself. oneself는 재귀대명사를 쓴다는 표현이죠. 과거로 쓰면은 thought to himself 라고 쓰면 되겠죠. He thought himself that. 자, 뭐라고? 그의 가족이 운이 좋다고. His family was, 자, 운이 좋다는 표현. F로 시작한 단어, 운이 좋은. 그렇습니다. Fortunate. 이거 있죠. Fortunate. 왜? 뭐뭐 해서라는 표현으로 to have, 갖고 있어서, 뭐가? 그런 애완동물, 이 표현을 like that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그와 같은 애완동물 이렇게 하면 되죠. 애완동물은 P로 시작한 단어, 그렇죠? Pet. To have a pet like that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는 혼자 생각했다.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He thought himself. T-H-O-U-G-H-T. T-H-O-U-G-H-T. He thought himself. He thought himself that. Himself that. H-I-M-S-E-L-F. He thought himself that his family was, 자, 운이 좋은, fortunate, F-O-R-T-U-N-A-T, fortunate, to have a 애완동물, to have a pet like that. 그와 같은 그런 애완동물. A pet like that. 그런 애완동물, 그와 같은 애완동물. He thought himself that his family was fortunate to have a pet like that. 4번 볼게요. 자, 4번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영원한 행복은 외적인 성취들과 물질적인 것들에서 찾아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 동사 부분을 찾아라. 동사가 깨달았다죠. 깨달았다. 과거 시제. 주어가 깨달았다의 주어가 안 나와 있죠. 주어를 자, 내가 깨달은 걸로 한번 해봅시다. 내가 깨달았다. 뭐라고 깨달았는가? 뭘 깨달았느냐? 자, 깨달은 내용이 자, 문장으로 해서 암기 문장으로 쓰면 되죠. 동사가 찾아질 수 없다죠. 찾아질 수 없다. 찾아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 찾아질 수 없다. 조동사 표현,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이 표현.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고 찾아지다라는 표현은 수동이죠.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수동태. 그 표현을 쓰면 되겠고 주어는 영원한 행복이죠. 영원한 행복은 찾아질 수 없다. 외적인 성취들과 물질적인 것들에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표현은 이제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As time goes on 이라는 표현, 그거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시제가 좀 과거니까 시제 일치를 시켜가지고 쓰면 되죠. As time went on 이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As time went on, 시간이 지나면서 I realized 깨달았다. That 이하. That 이하에서 주어 동사 나오면 되죠. 주어가 영원한 행복이었습니다. 자, 영원한 행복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영원한 EV로 시작하는 단어 그렇습니다. 일전에 학습했던 단어 everlasting, everlasting happiness. Could, 자, 이거 could도 시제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 can을 안 쓰고 could를 썼어요. Could not be 찾아지다니까 수동태 be pp, find, found, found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could not be found.
In 뭐뭐에서라는 뜻이고, 자, 외적인 성취들과 물질적인 것들 이렇게 적으면 되죠. 자, 외적인 성취들과 물질적인 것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외적인이라는 표현 이미 알고 있는, 이미 학습했던 단어 그렇습니다. External, external 성취, A로 시작한 단어 성취는 맞습니다. Achievement. 자, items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도 복수로 achievements 복수로 갈게요. And 자, 물질적인 것들, 뭐, 물질적이라는 단어 그렇습니다. Material, material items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자, 시간이 지나면서란 표현 as time goes on, as time went on 이라고 쓰면 되겠죠. 시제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 as time went on, W-E-N-T, as time went on, I realized that 영원한 everlasting, E-V-E-R-L-A-S-T-I-N-G, everlasting happiness could not be 찾아질 수가 없다. Could not be found 어디에서? In 자, 외적인 성취 external, 자, E-X-T-E-R-N-A-L, external 자, 성취 achievement, A-C-H-I-E-V-E-M-E-N-T, achievements 복수로 갈게요. Achievements and 물질적인 것들 material, M-A-T-E-R-I-A, material items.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As time went on, I realized that everlasting happiness could not be found in external achievements and material items. 5번 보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좋은 의도와는 상관없이 서로를 방해하고 혼란을 일으킨다. 자, 동사가 방해한다, 혼란을 일으킨다. 그렇죠. 현재 시로 가면 되겠고, 방해한다, 서로를. 그죠? 자, 방해하다의 주체가 누굽니까? 사람들이죠. 주어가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은 방해한다. 뭘 방해해? 서로를 방해하죠. 또 일으키죠. 방해하고 접속사 연결하고 일으킵니다. 혼란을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좋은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거는 삽입이 되었다고 보면 되겠네요. 좋은 의도와는 상관없이 부사어구 적절한 곳에 배치. 자, 때때로 이것도 부사어구죠. 적절한 곳에 배치. 자, 영문 보겠습니다. Sometimes가 때때로죠. 사람들 주어가 나왔어요. 그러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방해한다라는 단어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는 보면 their good intentions니까 그들의 좋은 의도란 표현이죠. 이거 그들의 좋은 의도와는 상관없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뭐뭐와는 상관없이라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들의 좋은 의도와는 상관없이, 뭐뭐와는 상관없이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맞습니다. Regardless of, regardless of their good intentions. 그 다음에 동사가 여기 나와야 되겠네요. 동사가 여기 동사가 뭡니까? 방해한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뭘 방해합니까? 서로를 방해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가 each other가 서로란 뜻인데 서로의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 아, 방해하다는 표현을 오늘 학습한 표현에 get in one's way 라는 표현이 있었죠. Get in one's way, get in one's way. 무엇을 방해하다. 그래서 one's란 것은 사람의 소유격이라는 얘기니까 서로의 소유격이죠. 서로의 way 이렇게 쓰면 되죠. Get in each other's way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And 그리고 일으킨다, create 만들어낸다. 뭐를? 자, 혼란을 만들어낸다. 혼란이라는 단어, C로 시작한 단어. 그렇습니다. Confusion, confusion 이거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Sometimes people, 자, 뭐뭐와 상관없이 regardless of, R-E-G-A-R-D, L-E-S-S. 자, regardless of their good intentions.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방해한다. Get in one's way. Get in. Get in each other's way 라고 쓰면 되죠. 서로 그러니까 each other's way. And create, 자, 혼란, confusion, C-O-N-F-U-S-I-O-N, confusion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Sometimes people, regardless of their good intentions, get in each other's way and create confusion. 6번 보겠습니다. 6번입니다. 원격 감지는 당연히 먼 곳으로부터 뭔가를 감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가 의미한다예요. 자, 의미한다. 현재 시제죠. 주어는 원격 감지죠. 원격 감지는 의미한다. 뭘 의미합니까? 감지하는 것을 의미하죠. 뭘 감지해? 뭔가를 감지하는 거예요. 어디서? 먼 곳으로부터 뭔가를 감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당연히는 부사구죠. 원격 감지는 당연히 의미한다. 이 동사를 꾸며주는 쪽으로 가도 되겠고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remote sensing, 이게 원격 감지라는 표현이죠. Remote sensing, 원격 감지가, 자, 동사 나오면 되죠. 자, 의미한다. 자, something, 뭔가를 의미한다. 그러죠. 뭔가를 의미한다. 뭔가를 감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죠. 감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뭔가를 감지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 한 단어가 당연히란 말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당연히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명백히, 당연히, 분명하게 이런 표현. Obviously. Remote sensing, obviously. 자, 의미하다는 표현, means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의미하다, 함축하다, 암시하다라는 단어 암기한 게 있죠. 그렇습니다. Imply. Remote sensing obviously implies.
Sensing something. 자, 먼 곳으로부터란 표현. From a, 자, 여기는 distance 이렇게 쓰면 되겠죠. Distance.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Remote sensing, 당연히, 분명히, obviously, O B V I O U S L Y, obviously implies, I M P L Y인데 Y를 I로 고치고 E S, 3인칭 단수니까 주어가 implies. 자, 감지하는 것, 감지하다라는 단어, sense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죠. S E N S E, sense죠. E 빼고 ing, sensing something from a 먼 곳으로부터 distance, D I S D I S T A N C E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Remote sensing obviously implies sensing something from a distance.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단어들 다 써먹었습니다. 자, 다 써먹은 이 단어들 한 번 더 살펴보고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Question, 의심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라는 뜻이 있죠. 동사로. Admirer, 찬미하는 사람, 팬이라는 뜻도 되죠. 숭배자. Judgment, 판단력, 판단, 판결. 여기 이를 빼고 쓰기도 합니다. Booklet, 소책자. Sense, 감지하다, 알아차리다. 명사로 감각, 느낌, 의미 이런 뜻이죠. Imply, 의미하다, 암시하다, 함축하다 이런 표현. Obviously, 이거 당연히, 분명히, 명백하게 이런 뜻이죠. Regardless of 랄랄라, 뭐뭐와 상관없이 이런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remote sensing. 자, remote는 이제 먼, 멀리 떨어진, 외딴 이런 뜻이죠. Remote sensing, 원격 감지, 원격 탐사. Think to oneself. 그러면 마음속으로 생각하다, 혼자서 생각하다는 얘기죠. As time goes on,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가면서. Get in one's way 그러면 방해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